히브리서 12장 7절입니다. 너희가 여전히 아들처럼 머무르게 하기 위하여 너희에게 인도하고 있다. 이는 하나님이 누구냐? 이 하나님이 누구냐? 아비가 어떤 아들은 교육하지 않겠나? 아비가 어떤 아들을 교육하지 않겠느냐입니다. 하나님 말씀인 성경 뜻을 따른 그 가치를 성경 뜻을 따른 그 가치를 따르게 하면, 한 성경 말씀의 뜻을 따르는 하나님 말씀인 성경의 뜻을 따르는 그 가치를 따르게 되면 이것이 곧 하나님의 아들처럼 사는 방식입니다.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 말씀 그 자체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말씀으로 온전히 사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곧 하나님 말씀의 아들은 하나님 말씀 뜻대로 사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살았어요. 그리스도인의 자녀 교육은 그리스도인의 자녀 교육은 하나님 말씀을 귀하게 여기며 하나님 말씀이 지적하는 죄에 대해 민감하게 반응하고 또한 하나님 말씀이 지시하는 내용을 행하면서 사는 사람이 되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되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곧 하나님의 아들과 같은 삶을 사는 사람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교육이요. 교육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laughs> 여러분, 기독교 교육이요, 성경 교육이요. 하나님 말씀은 그리스도인을 하나님의 아들인 그 상태에 머무르게 하는 특별한 은혜로 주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아들을 아픈 마음을 가지고 채찍으로 교육한 것처럼 하나님 말씀도 그리스도인에겐 채찍과 같이 작용하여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로 교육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아비가 아들을 교육하는 것처럼 하나님도 하나님 백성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육을 합니다. 이러므로 하나님 말씀은 그리스도인에게 회초리와 지팡이가 됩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은 자녀를 온전한 길로 인도하기 위하여 교육하는 것이죠.
앞에서도 말했지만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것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것을 가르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자녀를 하나님의 자녀로 양육하는 것입니다. 곧 자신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온전하게 사는 것처럼, 자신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온전하게 사는 것처럼 자녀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이 인도하는 그 길에서 온전한 삶을 살 수 있도록 교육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